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그 하이나이트 스포츠라는 스포츠 에이전시랑 그리고 하이나이트 축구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이주현이라고 합니다. 사실 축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일단 축구를 너무 좋아했고요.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선수로서 좀 꿈을 꾸고 있었는데 어렸을 때 이제 운동신경이 그래도 좋은 편이었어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축구를 접하게 되었고, 사실 부모님의 반대가 엄청 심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아무래도 운동선수로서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게 엄청 고되고 험난하다고 생각하셔가지고 부모님의 반대가 엄청 심했지만, 그래도 제가 꼭 진짜 해보고 싶다라고 부모님 설득하게 돼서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는 사실 뭐 언제 시작해야 된다 이러한 기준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왜냐면은 보통의 축구 선수들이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 보통 초등학교 때 축구를 시작하는 선수들이 대부분인데, 그렇다 해서 꼭 프로 선수가 되는 것도 아니고, 뭐 고등학교 때 시작한 선수가 프로 선수가 되는 뭐 가능성도 당연히 있고, 실제로 뭐 그런 사례도 있고 해서 저는 뭐 꼭 어릴 때 축구를 하지 않더라도 재능이 있다고 하면 늦게 시작해도 될 수 있다, 네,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제가 경험한 거로만 말씀드려도 일단 제 축구 해설위원, 축구 에이전트, 그리고 뭐 축구 지도자, 그리고 뭐 축구 심판, 뭐 대관업을 할 수도 있고 정말 다양해요. 그래서 저도 축구 선수를 했을 때는 이제 축구 선수로 은퇴하면은 축구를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했었어요. 왜냐하면 축구를 하기만 했기 때문에 그 선수 외의 삶에 대해서는 사실 뭐 상상도 해본 적도 없었고 잘 몰랐지만, 축구 선수가 아니어도 충분히 멋지고 그런 직업들이 진짜 많아요. 저는 얼마든지 그런 정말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축구 코치가 되려면 축구의 이론적으로 많이 알아야 된다 생각을 해요. 뭐 실기적인 거는 뭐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할 줄 알면 된다 생각하고, 이론적인 부분을 말씀드린 건 왜냐면은 이론적인 부분을 알아야 또 설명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거지만 결국에 축구도 뭐 룰이 있고, 그리고 거기에 맞는 뭐 방식이 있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축구를 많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거고, 축구의 모든 부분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시면 축구 코치가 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축구 선수 경력이 없어도 축구 코치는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축구 선수 출신은 실기적인 부분에서 더 시범을 잘 보이고 할 수 있다고 하면은 보통 선수 출신이 아니신 지도자분들은 이론적인 부분에 엄청 뛰어나세요. 제가 하고 있는 이 축구팀만 보더라도 지금 선수 출신이 아니신 지도자분들 계세요. 뭐 선수 출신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축구 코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선수들이 잘 따라와줬을 때 이때도 사실 보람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, 그리고 저희가 성인 선수들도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높은 팀에 가서 거기서 이제 잘 적응을 하고 경기를 뛰면서 이제 뭐 팬도 생기고 뭐 다른 선수들한테 좋은 귀감이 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네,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. 일단 겨울이나 여름에 선수만큼이나 엄청 힘들어요. 체력적인 부분에서 저희도 밖에서 같이 이제 훈련을 하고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힘들기도 하고, 이젠 저희가 이 훈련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을 신경 쓰고 다 이끌고 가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훈련을 한 번 하지만 그 한 번을 위해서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사실 좀 어렵고 힘든 부분인 것 같고, 네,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저도 어렸을 때 축구 선수를 꿈꿨고, 그리고 실제로 지금 축구 지도자로서 살아가고 있는데, 사실 이 꿈은 누구나 도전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아무리 뭐 재능이 없다고 하더라도, 혹은 운동신경이 없다고 하더라도 누구나 사실 도전해볼 수는 있어요. 본인이 좋아하는 축구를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저는 사실 그게 더 의미가 크다고 봐요. 그리고 축구라는 게 사실 쉽진 않고 엄청 어려운 부분도 많고 힘들고 아픈 부분이 많은데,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서 도전을 했으면 좋겠고, 모든 인생이 마찬가지겠지만 항상 좋을 수만 없고 또 나쁠 수만 없고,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는 것처럼 축구를 하시면서도 또 그런 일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, 축구 코치는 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좋은 선배로서 그냥 또 경험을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꿈이 축구선수랑 축구 코치를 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포기하시지 말고, 또 저도 그런 부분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